아, 어, 야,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석두야 밥 먹자 매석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메뉴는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댓글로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드디어 마라탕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니까 마라탕이랑 이렇게 교촌 허니콤보 같이 드신다고 하셔서 오늘 두 가지 준비를 했고요. 혹시나 저처럼 처음 접하시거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게 마라라는 게 중국 사천지방에서 쓰는 향신료래요. 기온차가 좀 심하고 습한 기후 때문에 좀 오래 먹으려고, 네, 음식이 부패되는 것을 좀 이렇게 막기 위해서 만든 향신료라고 합니다. 이게 절일 <laughs> 다시 갈게요. 절일마에 매울 날짜를 써서 마라라고 합니다. 이게 혀가 얼얼하고 마비될 정도로 맵다, 이런 의미라고 하고요. 여기에는 육두구, 그 다음에 화자오, 후추, 정향, 팔각 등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제가 정말 태어나서 처음으로 먹어봅니다. 마라탕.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제가 편식을 잘 하지는 않지만 제가 이 향신료 냄새, 이 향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마라탕집 지나가면은 이 마라탕 냄새가 확 나잖아요. 그래서 뭔가 어, 좀 너무 센데? 이래서 도전을 못 해봤는데 오늘 제가 처음으로 마라탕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과연 어떤 맛일지 정말 기대가 되고요. 오늘도 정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석두야 밥 먹자! 오늘은 좀 긴장이 되긴 합니다. 보시면 정말 빨갛게 보기만 해도 강렬합니다. 여기 보니까 매운맛이랑 얼얼한 맛을 따로 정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매운맛 일 단계, 얼얼한 맛 일 단계 이렇게 준비를 했고, 먼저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냄새가 어, 어, 굉장히 자극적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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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oughs> 어, 이름값 제대로 하네요. 네, 아, 제가 원래 근데 샤브샤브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 맑은 육수에 이게 야채랑 고기 이렇게 넣어가지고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약간 그런 느낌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했는데, 어, 완전히 빗나갔네요. 네. 석두야 밥 먹자! 여기 이제 야채 듬뿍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보면 청경채, 콩나물, 소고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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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이게, 아, 그 콩나물을 먹으니까 그 콩나물 사이사이에 숨어있던 이 마라 국물들이 입안에서 놀랐지 빡 치니까 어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어, 어 땀나는데? 매운맛 일 단계인데 아, 네, 먹을만 합니다. 그렇다고 막 어우, 어우 너무 매운데? 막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
그리고 여기 건더기가 굉장히 푸짐하더라고요. 제가 또 이 중국 당면 또 추가했습니다. 크, 얼마 전에 엽기 떡볶이 먹었을 때 제가 이 매력에 한번 빠져가지고 음, 역시 맛있어요. 어, 아, 그 다음에 전 이 건두부가 진짜 궁금했거든요. 이 건두부 무침을 진짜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이 건두부 무침. 음, 이게 일반 두부랑은 진짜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네요. 약간의 쫄깃함이 조금 있으면서 이 두부가 입에서 이렇게 바스라지면서 이 입안을 전체적으로 맴돌면서 그 두부의 고소한 맛이 이렇게 한 번에 확 퍼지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마라 맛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 마라 맛이 좀 세긴 해요. 허니콤보를 어, 먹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마라를 좀 <laughs> 먹다가 먹으려고 했는데, 야, 허니콤보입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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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뭐 말해 뭐합니까? 이게 궁합이 좋은 게 매운 거를 먹다가 좀 얼얼할 때 이렇게 단짠 달달하면서 짭짤한 치킨으로 딱 마무리를 하니까 아, 너무 좋네요. 음. 아, 아. 근데 또 먹다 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 뭔가 화들짝 놀랐는데 이게 약간 좀 독특한 맛과 약간 이 혀가, 혀가 조금 느낌이 좀 다르니까 그냥 저는 처음 느껴보는 맛이니까 맛있어요. 근데 확실히 처음에는 조금 막 어? 오! 엄청 맛있는데? 라고 하기에는 조금 특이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맛있다고 하시는 분도 있으실 수 있지만 저도 처음 먹었을 때 뭔가 오 맛있다 이런 느낌보다는 오 특이하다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지금.
매워서 그런 거 아닙니다. 집에 계신 어머니가 생각이 나가지고. 음. 아, 건두부 진짜 맛있네. 두부인데 이게 면처럼 좀 쫄깃한 것도 있는 것 같으면서도 어, 맛있습니다. 어, 땀이 너무 나는데? 자, 이럴 때 허니콤보. 음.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아, 이 허니콤보는 진짜 이런 좀 자극적인 음식이랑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엽떡이랑 먹어도 맛있고, 지금 마라탕이랑 먹어도 이렇게 좀 마라의 얼얼한 향이 입에 좀 있을 때 이 허니콤보로 싹 넘어가는. 한 입 크게. 아, 이런 식으로. 아, 전 진짜 이렇게 한 입 가득 넣는 걸 너무 좋아합니다. 입이 터질 것 같이 막 이래도 가득 넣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그 음식이 입안에 가득 찼을 때 그 씹는 행복이 정말 엄청납니다. 네. 아, 그리고 이 마라탕이 여기 보시면 마라탕에 이렇게 고추기름이 엄청 떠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먹다 보니까 조금 느끼합니다. 버터나 치즈의 이런 느끼함보다는 그런 중식 먹었을 때 느끼함 있잖아요. 어, 그런 게 살짝 올라오긴 하네요. 이렇게 마라탕 입에 있을 때 허니콤보 한 입. 따로 드세요. 네. 동시에 먹으니까 그냥 제 기준 정말 안 어울립니다. 네. 석두야 밥 먹자! 음, 음. 그리고 이게 먹다 보니까 밥이랑 먹으면 굉장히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 밥 반찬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얼얼하면서 느끼한데 이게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밥은 뭐랑 먹어도 맛있잖아요. 어, 밥이 진짜 궁합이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어. 음. 아. 음. 어. 아. 아. 이번에 밥 위에 한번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밥에 청경채, 느타리버섯, 그 위에 또 청경채, 알배추, 건두부, 고기. 요렇게. 아. 음.
음, 어우, 생각보다 이게 전 좀 많이 얼큰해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먹다 보니까 좀 느끼하네요. 음료를 가져오겠습니다. 콜라 가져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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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진짜 그 단짠 단짠의 정석? 제가 옛날에 교촌 치킨이 처음 나왔을 땐가? 제가 처음 먹어봤을 때 그 간장치킨이 이제 교촌의 메인 메뉴였었는데 그때 제가 그 간장치킨을 처음 먹고 좀 충격을 받았어요. 이게 무슨 맛이야? 와, 이런 치킨이 있어? 그런 느낌이었는데 제가 딱 허니콤보 처음 먹었을 때 딱 그 느낌이었습니다. 이 마지막 한 입으로 먹방 마치겠습니다. 음, 음. 아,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요청해주신 마라탕 오늘 제가 먹어봤는데요. 어, 오늘 제가 진짜 태어나서 처음 먹어봤는데 정말 새로운 맛이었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먹어보지 못한 그런 새로운 맛이었는데 어, 굉장히 맛있었어요. 맛있었는데 그 향도 있고 기름이 많다 보니까 좀 느끼함이 좀 많이 올라와서 어, 이거는 근데 많이는 저는 못 먹을 것 같습니다. 이 허니콤보는 뭐 말해 뭐합니까? 어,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처음에 먹었을 때는 이 마라탕을 먹고 이 허니콤보를 먹었을 때 조합은 굉장히 좀 괜찮았는데 먹다 보니까 이것도 약간 달달하면서 물리기 때문에 어, 저는 둘이 같이 먹는 건 좋지만 많이는 못 먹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래도 오늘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시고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석두야 밥먹자 매석두였습니다. 잘 먹었습니다.